지체들의 누림글. 하늘들과 땅과 사람의 영. 하나님의 눈에 사람의 영은 하늘들과 땅만큼 중요합니다. 스가랴서 12장 1절은 하나님은 하늘들을 펼치시고 땅에 기초를 놓으시며 사람 안에 영을 지으신 분이라고 말씀하시며 사람의 영을 하늘들과 땅의 기초와 함께 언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영입니다. 하늘들과 땅과 사람의 영이 동등한 위치입니다. 이사야 42장 5절은 스가랴 12장 1절의 자매 구절입니다. 하늘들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펼치신 분, 땅과 거기에서 자라는 온갖 것들을 펴신 분, 그 위를 걸어 다니는 이들에게 영을 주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하늘과 땅과 사람의 영을 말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12장 1절은 하나님이 사람의 영을 지으심에 대해 말하고 이사야 42장 5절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영을 주심에 대해 말합니다. 영은 사람의 가장 깊은 내적 기관이며 하나님에 대한 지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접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 거하시는 곳입니다. 우리가 거듭났을 때 그분은 우리 죽어있던 영을 살리시고 우리의 영 안에 은혜의 보좌를 갖게 되십니다. 문제는 우리 영 안에 오셨는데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은 하나님의 영과 랑데뷰 장소로 지어진 곳입니다. 그분은 그곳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계시는 영으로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분은 마치 결혼식에 신부가 나타나지 않는 허전한 신랑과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반응입니다. 사랑으로 우리 영 안에 오신 그분께 애정어린 방식으로 이끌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경배입니다. 경배는 그분의 영과 우리의 영이 맞닿게 되어 접촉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분이 우리의 참됨과 성실함, 실제가 됩니다.
디모데후서 4장 22절은 주님께서 그대의 영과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의 영을 떠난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마치 비가 와도 해는 여전히 떠 있는 것과 같이 그분은 항상 우리의 영 안에 계십니다. 다만 우리에게 구름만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일종의 가정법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분이 여전히 우리 영 안에 계시지만 우리의 거처로는 계시지 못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서 8장 4절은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 안에서 율법의 의로운 요구가 이루어지도록 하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구절은 신약 전체의 요약과도 같습니다. 신약은 전적으로 영을 따라 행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영을 따라 행한다면 신약은 성취됩니다. 믿지 않는 이들은 영이 죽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을 때 우리의 영은 살아납니다. 유다서에는 사람이지만 짐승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영이 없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엄밀한 의미에서는 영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전혀 영과 관계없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람 속에 있는 사람의 영이 사람의 일을 알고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아무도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영을 따라 라는 말은 사람의 영과 연합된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영인지 사람의 영인지 알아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생각은 보이는 것만을 알게 하지만 영은 그 뒤에 모든 것까지 알 수 있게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만 성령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영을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원받기 전 나의 인격은 영을 모르는 혼인 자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영이 살아난 뒤로 우리의 인격은 그분이 계시는 우리의 영입니다. 바울도 요한도 모두 이 영 안에 살았습니다. 사람의 영은 양심, 교통, 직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의 최고 기능은 하나님께 주의를 기울이도록 인도하는 것에 있습니다. 양심은 경고등과 같이 하나님께로 주의를 돌이키게 합니다. 그리고 교통과 직감은 하나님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게 해줍니다. 영은 의 때문에 생명입니다.
사람의 존재 가운데 영은 중심입니다. 몸은 바깥 둘레이며 생각은 그 사이에 있습니다. 영 안으로 분배된 생명이 생각이 생명이 되게 하며 죽을 몸에도 생명을 분배합니다. 중심에서 중간을 거쳐 바깥 둘레에 이르기까지 삼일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전 존재 안으로 분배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의 사람들, 생명의 사람들. 아멘.